찌르기가 엄청 기네, 리치가 생각보다. 헛! 핫! 헛핫이 안 통했어요. 우와, 뭐야, 이거 앞잡이 됐는데? 뭐지? 이번 판 캐는 건가? 헛! 핫! 깼는데 거의? 야, 집중해. 아직 좋아할 때 아니야. 그래, 이 게임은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라고. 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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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다! 어, 어, 어. 와, 진짜 패턴이 좋았어요. 이번에 진짜 패턴이 좋았어요. 사십일 초 선언 지켰다고? 언제 그런 선언했어? 아, 이제 선언 안 할 거야. 무섭네, 선언하니까. 못 깨면 죽일 것 같아. 어? 와, 깼어요. 와, 너무 좋아.
뭐야, 별거 아니잖아요 이거. 어? 왜 별거 아니네 이거. 응? 사실상 뭐, 어, 한, 어, 어, 설리번 정도? 음. 한 설리번급 정도 된다고 보면 되겠네요. 음. 아, 죽을 뻔했네. 진짜 어려웠어. 진짜 더럽게 어렵네요 진짜. 와, 씨. 근처에 있는 쐐기에서 원반 두 개 챙기면 된다고? 이제 필요한가요? 필요 없잖아요. 십 강 했으니까. 그리고 또 바로 보스전이라고? 저기요. 왜요? 왜, 왜 또 바로 하는 거죠? 저 이겼어요. 이겼다고요? 왜 안 좋아해줘? 왜 안 웃어주시죠? 왜 안 웃어주세요?
Welcome home, Ashen Smith. Very well, then take
웃어주세요. 태양 만세 보고 싶다고요? 다 기다려봐. 이거, 이거 사십까지 올리고 기량 올리면 된다 했나? 내가 뭔가 할라 그랬는데 솔로.
retreating
앉아있을 땐 모션이 없어?
the reach of flame.
기량만 올릴까요? 기량만? 어차피 이제 뭐 체력은 그렇게 중요한 것 같지는 않아요. 그냥 천이백 맞춰놓은 거 그대로 쓰고 기량이나 올리죠. 뭔가 할라 그랬던 것 같은데 생각이 안 나니까 이렇게 하고.
Farewell, Ashen One. Mayst thou thy peace discover.
저 이겼어요! 이겼어요! 야하! 역시 웃어주시니까 고맙다. 아, 우리 방에 웃어주시는 사람이 없네요. 네, 화, 화, 화방녀랑 놀 거야 이제. 어? 웃어주지도 않아?
Ashen One.
Ah, 'tis what.
아, 이거, 이거 아니지? 이제 할 거 없죠? 이거 더 강화됩니까? 일단 팔란대검도 이거 업할 거거든요?
Pretty big.
나 이제 화방녀랑 놀 거예요. 여러분 다 필요 없습니다. <laughs> 우리 아름다우신 화방녀님. 네, 진짜 이쁘게 생긴 것 같아. 근데 화방녀 그렇지 않나요? 이거 주민 기능 없나? 어떻게 못 보나?
Welcome home, Ashen Smith. Farewell, Ashen One. Mayst
인사 한번 해드려야지 또. 저 다녀오겠습니다, 화방녀님. 다녀오겠습니다. 화방녀 제 거예요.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지금 플레이하는 사람이 접니다. 제 거예요. 어? 얼마나 이쁘신 분인데. 이제 최종 보스전이라고요? 다른 곳, 아, 갈 데가 없어요? 다른 곳 갈 데 없습니까? 뭐 다른 보스 없어요? 그냥 가면 돼, 보스? 마지막이야? 아니요, 필요 없어요. 강화템은 필요 없고. 최종 보스 이름이 뭡니까? 방제 좀 적어놓게. 무명왕 깼으니까 이제 방제 없애야지. 무명왕 좀 쉬웠네요. 어, 쉬웠어. 너무나 쉬운 것. 아유, 뭐 이거 쉬, 쉬, 쉽다 못해. 이게 시시하다? 약간 이런 느낌이랄까요? 음, 좀 시시했다. 어, 무명왕은 시시했다. 최종 보스 이름이 뭡니까? 방제에 적어놔야 되니까 좀 알려주세요. 왕들의 화신. 오케이, 갑시다. 아, 어딥니까? 그냥 직진하면 됩니까? 제사장으로 가야 된다고? 여기 아니야? 그래요? 제사장에 가서 제사장에 있는 모든 왕 옥좌에 장작을 지피세요. 그게 뭔 소리야? 옥좌가 어디야? 저 의자 말씀하시는 건가요? 아니면 얘한테 말을 걸어야 되나? 저 위에 있는 애한테? 어? 여기가 아닌가? 아, 여기 있다.
Aha, thou return. So.
아, 여기 아니고 의자 앞에 가서.
I took the man choose I all the.
뭐야? 이게 뭐예요? 누군가의 유골? 머리 같은데? 약간 소머리 같이 생겼네요. 이게 뭐예요? 지금 올려놓는 게 뭐야? 엘드리치의 머리라고? <gasps> 아, 그렇구나. 아, 이렇게 써있네요. 뒤에 의자 뒤에 써있네. 여기는? 추방자 루드레스. 얘한테도 놔야 되나? 얘는 필요 없겠죠? 넌 누구냐? 여기 제일 중앙에 있거든요? 마지막 혈동 로스렉의 성화. 얘도 내가 잡았었나? 잡았겠죠. 너도 그렇게 되겠지? 뭐야 이거? 왜 안 놔져요 여기는?
What's wrong with you?
뭐야? 넌 누구예요?
Hmm. Unkindled, are we? And fast on the trail of the Lord, then these red eyes are.
뭐야 이건?
Use them to pillage embers and brief what else are unkindled. <laughs>
우와, 멋있는디? 손 올리는 거. <gasps> 아, 왜 내가 이렇게 저렇게 만든 거구나 얘를. 로자리아의 부하라고? 로자리안 또 누구예요? 모르겠다. 여긴 누구지? 제가 맞춰볼게요. 야, 이거 보고 어떻게 알아? 이게 누구야 이거? 검이 많은 거 보니까 검을 사용하는 앤데? 잠깐만 보고 와야겠어. 난 궁금해가지고 안 되겠군. 심연의 감시자. 심연의 감시자가 누구지? 아, 욤. 욤 생각하면은 어? 팔란의 불사대라고 여기가? <gasps> 검이 많더라 했더니. 야, 팔란 나잖아. 이게 제가 팔란의 스승이거든요. 지금 이분 게. 욤만 생각하면 그 양파 아저씨밖에 생각이 안 나요. 우리 양파 아저씨. 아이고, 다 돈 거 같은데 어디 안 났나요? 뭐야, 이거 왜 움직여? 야, 너 왜 그래? 아, 저기도 놔야 되나봐. 얘 있는데도 놔야 되나봐요.
Ah, well met, thy Lord, to think others might ne'er be raised.
뭐야? 아, 얘가 보스예요?
And I, of the last lords, oh, mm, speak with the firekeeper.
화방여에게 돌아가거라. 뭐야? 어, 대사.
I took the mantle of Lord of Cinder of mine own volition. I speak these words with pride. Choose thy fate alone. See all the more should thy fate entail such foul betrayal.
그러니까 이게 스토리가 지금 제가 다크소울 쓰리를 하면서 느낀 게 뭐냐면, 제가 지금 도망친 애들을 잡아서 여기다가 지금 다 올려놓은 거라면서요. 의자에다 다 올려놨다면서, 맞죠? 지금 얘네들이 다 도망쳐가지고 내가 올려놓은 거 아니야. 근데 저, 저, 저기 있는 놈만 지금 안 도망치고 저기 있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나는 뭐야, 그러면? 나는. 이 캐릭터는 뭐예요, 지금? 얘는 뭐야? 장작의 왕이에요? 장작의 왕이 되지 못한 불사자라고? 그건 또 뭐야? 불사자 영웅들 중에 가장 강한 자를 장작의 왕으로 선출하는 건데 거기에 뽑히지 못하고, 자는 장작의 왕이 되고 싶었지만 얘네들보단 약했다? 그냥 그렇게 되지 못하고 간, 간장에 갇힌 망자 중에 하나라고? 근데 왕들이 얘 빼고 네 명이 다 도망치니까 살려내서 화방여가 날 도와주면서까지 얘네들 잡아와라. 강력한 장작의 왕을 잡을 수가 없으니까 결국 장작의 왕 후보생들을 풀어서 장작의 왕을 잡은 건데, 잡는 건데 나는 그 많은 후보생들 중에 한 명 인데 솔직히 다른 애들은 한 게 없어. 그쵸? 지금 제가 다 했죠? 그러니까 결국 그 수많은 후보생 중에 가장 강한 애는 나고, 여기에 무명왕이 없어. 그리고 기분이 나쁘, 기분이 좀 나쁜 게 여기에 무명왕이 없어요. 진짜 가장 강력했던 건 무명왕이거든요? 엘드리치 저거 왜 있는 거요? 쓰레기 같은 완전 약한 보스더만. 내 등 뒤에 앉아있는 애 얘? 얘도 후보 중에 한 명이라고? 아, 진짜요?
Hello again. I have since heard, for one, I too am bound by duty. I hear that cordial intrusion, if I can be of help, by blessing of the moon.
If you should bless.
남자? 아, 예.
What a sick asking us to seek the Lords of Cinder and return to their mouldering thrones.
맞네. 우리 애들에게 장작의 왕을 찾아내서 곰팡이 핀 옥좌에 다시 끌어앉혀 놓으라고 해봤자 그놈들은 다들 불을 계승한 영웅이라고.
We're talking true legends, those whose fire.
우리들이 할 수 있는 일이 얼마나 되겠어. 근데 내가 했다는 거네. 그쵸? 그걸 근데 내가 했어, 친구야.
Ooh, yet to give in, eh?
아, 이 녀석 발버둥 치고 있네.
Good. The firekeeper must be twitching with delight.
황녀도 불, 분명 기뻐하고 있을 거야.
But what do you really know about these Lords of Cinder?
하지만 넌 알고 있나? 영웅이라 불리는 장작의 왕들의 정체를.
These supposed legends? Let's take Aldrich for one, a run and proper cleric.
예를 들자면 엘드리치 말이야. 성직자였던 녀석은 구역질나게도 식인을 반복했지.
Only ate so many that he bloated like a drowned pig.
물에 빠진 돼지처럼 부풀고 녹아내린 오물이 되어 깊은 곳에 대성당을, 성당에 유폐됐다.
And they made him a lord of Cinder, not for virtue, such as a lord, I suppose.
그리고 엘드리치는 장작의 왕이 됐다. 인품 같은 건 상관없어. 그저 힘이 있었기에 저 왕이란 건 말하자면 그런 거야. 그런 놈들한테 덤비겠다는 거냐.
Here I ask, at the foot of Lothric Castle, an old path still runs.
노스릭성 밑에 불사대의 탑 아래 아직도 길이 이어졌다고 하지.
It was used to transport sacrifices to the Cathedral of the Deep, if you've the stones for it.
깊은 곳의 성당으로 희생자를 옮기는 산 제물의 길을 말이야. 그걸 더듬어 가도록 해. 네 녀석 마음이 꺾이는 걸 두려워하지 않는다면 말이야. 이렇게 비웃어요? 열받게.
You haven't given up yet.
이 녀석 아무래도 진심인 모양이네. 재분수도 모르는 멍청한 놈이야.
Then your apparatus, you can make better use of this.
그렇다면 이걸 주마. 중후한 부속?
I don't need it.
도망쳐 나온 나에겐 이젠 쓸모없는 물건인 말이야.
Not now I... Hmm.
얘가 길을 좀 알려주는 놈이네요. 맞죠? 그 이, 지금 여기 보스들을 만약에 길을 못 찾았을 때 얘한테 얘 말을 걸면 알려주네.
The Undead Legion of Farron is a caravan sworn by wolf's blood to contain the abyss.
환란의 불사대는 불사자들로 이루어진 여단. 늑대의 피에 맹세하고 심연을 감시하며 전조가 보이면 나라 한 나라조차 멸망시켜버리는 그런 놈들이야.
The Legion, joyous bunch really. Gaining admission to the Legion is a matter of inside their keep, snuffing out the flames of three altars opens the door to the wolf blood.
그놈들한테 특이한 입대의 의식이 있었는데 말이야. 요새 내부에 있는 세계 제단의 불을 끔으로써 늑대의 피를 향한 문이 열려. 아, 얘가 이걸 주네. 힌트를 주네요.
I pity the sorry.
뭐가 얼마나 걸려요? 아, 뭐 하고 오세요. 일단 이것 좀 볼게요.
Gaining admission to the Legion, Eve, I...
환란의 불사대는 야, 했어.
You sit, I pity. Ah, I failed to thank you for helping them find their final rest.
아, 네 녀석에게 예를 표하지만 안 되겠네. 아마도 그놈들은 죽을 곳을 찾아 헤매고 있었을 텐데 말이야.
I pity the sorry souls.
불쌍하기도 하지. 이게 왕이란 말인가?
Is that? I pity. I...
끝인가 본데.
I pity.
일단 태양만세 좀 얻는 법 좀 알려주세요. 태양만세도 좀 얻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이거 깨고도 할 수 있나요?
깨고 하죠 그러면.
The five lords sit their five thrones.
다섯 개 옥좌에 모든 왕이 돌아왔습니다.
All thanks to thee, most worthy of lords.
이 모두가 그대의 힘, 이야말로 왕의 자격을 갖춘 이의 증거입니다.
Ashen One, with the lords as thy witness, bend thy knee afore the bonfire's coiled sword, and let the Lord's embers acknowledge thee as their true heir.
제 귀인, 왕들의 앞에서 화톳불에 나선 의 검에 무릎을 꿇으세요. 그들의 잔불, 그 계승의 의식을 거행하지요.
A true
뭐라고?
fair Ashen One, and let the Lord a true lord.
어?
Farewell, Ash Mace.
화톳불 만지면 된다고? 이거? 우와, 겁나 멋있는 거 봐. 주인공 이렇게 멋있었니?
Noble lords of Cinder,
어, 뭐야! 쟤 죽었어!
fire fades, and the lords go without thrones. Surrender your fires
그대들의 불을
to the true heir.
계승자에게 맡기라. 와, 하방이 이쁜데? <laughs> 옆태가 이쁜데요, 그래도. 눈 달아주고 싶다.
Let him grant death
그리고 그는 죽이리라.
to the old gods of Lordran, deliverers of the first flame.
태초에 불을 계승한 로드란의 오랜 신들을. 뭐야, 여기는 어디입니까? 여기 제사장이잖아요. 제사장이 왜 이렇게 무너졌어? 아이, 겁나 어두워. 하나도 안 보여.
어디로 가요? 얘네들 다 갔니? 이제 쭉 가보시면 보스룸에서 최종 보스가 유저처럼 화톳불에 앉아서 쉬고 있을 거예요. 어디요? 어디로 나가라고? 여긴가? 아, 저기! 저 문 열려있다. 찾았어요, 찾았어, 찾았어. 아, 진짜 더럽게 어두워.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뭐야? 여긴 또 뭐야? 아, 뭐야, 이거 불 붙이는 게 아니잖아. 그냥 이동하는 거네. 음, 여긴 디엘씨 지역이라고요? 아, 여기가 아니에요? 어? 여긴 또 어디야? 어디로 가요? 길이 저기밖에 없어요. 저기로 나가서 내가 저거 화톳불에 불을 만지지 않고 가야 되는 거구만. 아까 어디였죠? 여기였어요. 어디로 가야 돼요? 길이 없는데? 화톳불 만지라고요? 여기 아니잖아요. 아까 갔었잖아. 디엘씨 지역이라면서. 어, 그 다음 요거 만졌었잖아요.
아하! 아하! 여기, 여기, 이게, 이게 딴 거구나. 아, 이게 최적지로 가는 게 디엘씨고, 여기 화토뿔이 있네요. 여기 배경 보라고? 뭐야? 이거 왜 이래요? 무서운데? <gasps> 야, 이거 왜 쓰러질라 그래? 어떻게 된 세계지, 여기가? 쓰러질라 그래. 난 무섭다. <gasps> 다 무너졌어요. 어이구야, 진짜 당장이라도 쓰러질 것 같은데. 야, 멀리서 보면 볼수록 더 난리 났네. 진짜 완전 다 쓰러졌어요, 거의. 종말이 다가와서 버티... <gasps> 뭐야, 저 달은 뭐야? 진짜 장관이네. 우와. <gasps> 이 웬 쌩 난리냐, 여긴. 저 달 봐요. 완전 무섭지 않아요? 쟤구나. 어, 뭐야? 야, 잠깐만! 야, 나! 아, 잠깐만요. 별로 약한데요? 뭐야? 저건 뭐야? 잠깐만, 뭐 마법 쓰는 거야? 잘못했어요. 저 맞으면 죽겠는데? 뭐야? 웬 독이야? 약한데?
아이고. 뭐야 이거는. 야, 안 닿았는데 진짜로. 아, 이게 진짜 제일 짜증나네. 어, 데미지가 세졌어? 아, 저거 열받네. 발차기보다 더 짜증나. 발차기 하는 거야. 아, 나 미치겠네 진짜. 야, 기다려. 아, 돌아버리겠네. 야! 서른다섯 가지 패턴이라고요? 맨 처음에 여덟 가지 직업 기억하나요? 왕들의 화신은 계속해서 무기를 형태를 바꾸면서 유저가 가진 기본 여섯 가지 직업의 스킬을 다 쓰는, 아, 그런 류의 보스예요. 다크소울의 기본기를 보여주는 보스라고. 어쩐지 좀 쉽더라고요. 데미지는 그렇게 세진 않네요. 이 분 전 약한데요? 아니야, 얜 진짜 약해요. 근데 제가 너무 어려운 걸 무명왕을 깨고 와서.